얘들아, 십이 번은 분배 법칙을 물어보는 문제야. 곱할 때 요렇게 요렇게 한번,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는 거지. 분배 법칙. 먼저 사 곱하기 이분의 삼 엑스 쓰고 또 플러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두 개 써줬어. 그 다음에 뒤에 거 플러스 쓰고 마이너스 육을 분배 법칙 해주는 거야. 그럼 마이너스 육 곱하기 x 플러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분의 이 계산해 주는 거지. 계산해 볼까? 이 약분됐고 육 엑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인데 두 개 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로 바뀌지. 두 개 계산하면 구 엑스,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. x의 계수 몇? 구. 상수항은 마이너스 오.